삼각함수 그래프 y는 a sin bx와 y는 a cosine bx의 그래프 그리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사용 도구는 슬라이더하고 삼각함수 식입니다. 자, 먼저 슬라이드를 선택한 다음에 슬라이드는 A와 B 두 개를 사용할 거고요. 슬라이드를 선택한 다음에 이름은 A 그대로 쓰고요. 최소값은 마이너스 10 그리고 최대값은 플러스 10으로 할게요. 증가는 그대로 두고요. 슬라이드를 만들고 또 하나를 만들겠습니다. 슬라이드를 선택한 다음에 다시 한번 누르면 이름은 B 그대로 하고요. 수로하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0부터 플러스 10까지 하는데 이거는 주기를 나타낼 거라서 증가를 1로 할게요. 1단위로 이런 식으로. 그리고 하얀색 화살표를 누른 다음에 두 개의 슬라이드를 왼쪽 위에 적당한 위치에 옮겨 놓고요. 그 다음에 A와 B를 사용해서 이제 삼각함수의 식을 쓰면 됩니다. 왼쪽 대수창 입력란에 커서를 갖다 놓고 누른 다음에 아래 자판에서 Y는 치고요. 그 다음에 A를 쳐야 되겠죠. 그러면 대문자 ABC를 누르고 A를 누르고 그 다음에 다시 1, 2, 3을 눌러서 곱셈기호를 눌러야 돼요. 그리고 fx를 누른 다음에 sin을 누르면 왼쪽 대수창에 함수식이 잘 써지고 있죠. 그 다음에 대문자 ABC를 누르고 이번엔 B를 눌러야 됩니다. 마찬가지로 곱하기를 눌러야 돼요. 그래서 곱하기를 누르고 X를 누르면 됩니다. 그럼 위의 식에서 y는 a sin bx가 잘 만들어진 게 보이죠. 자, 이어서 엔터를 치시고요. 또 하나 이번에는 y는 a cosine bx를 먼저 쳐볼게요. 똑같은 방법이에요. Y는 치고요. 그 다음에 a, ABC를 누른 다음에 a 누르고 그 다음에 다시 1, 2, 3 눌러서 곱하기. 그 다음에 이번엔 코사인이죠. Fx를 누른 다음에 코사인 누르시고 그 다음에 대문자 ABC 눌러서 B를 누른 다음에 1, 2, 3 누르고 곱하기 X예요. 그 다음에 엔터를 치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함수 f는 a sin bx가 되겠고 함수 g는 a cosine bx라고 이렇게 함수식이 써졌어요. 실제 a 값을 한번 움직여 볼까요? A 값을 움직이니까 a sin bx와 a cosine bx에서 앞에 곱해진 a 값은 최대값과 최소값을 변화시키는구나를 알 수 있죠. 주기는 변하지 않아요. 그죠? 자, 음수의 값도 볼 때 이렇게 마이너스 10부터 플러스 10까지 움직여 보는 거죠. 그죠? 한 1쯤 다 갖다 놓고요.
자, 그 다음에 이번엔 b를 움직여 볼까요? 어떤 변화가 일어날 것 같아요? 자, b 값이 현재 1로 되어 있는데, 자, 2로 되어 있어요. 주기가 반으로 줄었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3, 4, 5, 6, 7. 아, 주기가 계속 줄고 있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번엔 마이너스로 가볼까요? 아, 주기가, 예, 마찬가지로 절대값이 커지니까 주기 값도 역시 계속 작아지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이런 변화를 알 수 있는 거예요. 결국에 이 그래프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y는 a sin bx에서 앞에 곱해지는 sin 앞에 곱해지는 a는 삼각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에 영향을 주고요. 그 다음에 x의 계수인 b는 바로 주기에 영향을 줌을 알 수 있어요. 마찬가지로 y는 a 탄젠트 bx도 한번 그래프를 같은 방법으로 그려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